오늘은 소사역 월드메르디앙 10% 할인 분양 소식을 전달해드립니다. 현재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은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분양하고 있으며 특별히 오피스텔을 10% 할인해서 분양하고 있습니다. 위치는 부천시 부천역 소사역 인근이며 대지 총 958평 위에 공동주택 120세대, 오피스텔 154실 근린생활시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하 5층부터 지상 23층까지 올라가고 주차 대수는 328대입니다. 아파트는 120세대이고 오피스텔은 158세대, 작은 평수부터 큰 평수까지 다양하게 있으니 자세한 사항은 전화로 상담 가능합니다. 소사역, 서해선 대곡소사선 연장으로 GTX-C 노선이 지나가서 입지 또한 소사역, 부천역 등 더블 역세권으로서 교통, 교육, 생활 인프라까지 우수합니다. 현재 주변 개발 호재로는 소사역 인근 재개발과 재건축이 들어가며 소사지역은 이미지가 개선되고 소사도시 재생사업으로 향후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부천역과 소사역이 만나는 지점에 사업지가 있고 소사 3구역 재개발 사업과 소사 1-1구역 재개발 사업, 소사 본 1-1구역 재개발 사업으로 사업지 인근에 신축 공사로 진행되는 분양 물건은 최고 청약률이 26.11에 달했습니다. 소사역 아래로는 소사 푸르지오, 소사 힐스테이트, 소사 SK뷰, 한라 비발디가 있고 소사 특별 건축구역과 소사 본동 134번지 지구 단위 계획구역이 있습니다. 소사 지역을 중심으로 개발이 진행되는 곳은 소사 3구역 1649세대, 소사본 1-1구역 1728세대, 소사 1-1구역 748세대, 소사 특별건축구역 629세대, 소사본동 134번지 984세대, 이로써 소사도시 정비 사업으로 인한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현재 원자재 가격이 오름으로 인해 분양가는 계속해서 상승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송도에서 마석 사이로 GTX B노선이 지나감으로 인해 GTX B 종합운동장역을 한정거장으로 이용 가능하여 송도에서 마석 사이로 GTX B노선이 지나감으로 인해 GTX B 종합운동장역을 한정거장으로 이용 가능하여 이로써 서울역까지 15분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한 소사에서 대곡 복선전철을 현재 1.5조 원 투입하여 2023년 상반기 개통 예정이며 서해선 완전 개통 시 고양 대곡까지 10분대 도달 가능합니다. 부천 대장에서 원종을 잇고 홍대 입구를 잇는 광역철도 노선을 확정 고시하였기 때문에 경기 서부 지역과 서울을 잇는 핵심 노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서울 도심권에서 서부 수도권까지 사통발달 교통의 요충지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분양하고 있는 소사역 월드 메르디앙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다른 지역은 분양가 대비 현 시세 상승가가 약 77%에서 131%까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진행하는 부동산 시장 정책의 흐름은 규제 완화입니다. 금융권 대출 총량의 규제를 완화하고 LTV 상한율을 80%로 인상하며 지역별 대출 규제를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부동산에 진입하기에 적기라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방 3개와 욕실 2개 구조로 A타입부터 G타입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남은 층수, 호실 선정, 분양가, 계약 조건을 알고 싶으신 분은 위 전화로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